장자는 나비 꿈을 꾸고 깨어난 후 자신이 꿈속 나비인지 인간 장자인지 분간할 수 없게 됩니다. 이 우언은 우리의 인식이 절대적이지 않음을 보여주며 진정한 자아란 무엇인가? 라는 근본적 질문을 던집니다. 현실과 환상의 경계를 허무는 이 사고 실험은 장자 철학의 핵심인 상대적 즉 진리관의 출발점이 됩니다. 작은 새가 얕은 웅덩이를 바다로 착각하는 이 우화는 인간의 지식이 제한된 경험에 불과함을 비유합니다. 장자는 우리의 진리 판단이 상대적일 수 있음을 강조하며 진정한 바다를 알려면 더 넓은 시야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호접몽에서 시작된 인식론적 질문을 현실 세계로 확장시킵니다. 쓸모없어 버림받은 나무가 오래 사는 이야기는 무위의 삶을 상징합니다. 장자는 인간의 인위적 가치 기준이 자연의 본질을 왜곡한다고 말하며 쓸모없음이 오히려 진정한 자유로 이끈다는 역설을 제시합니다. 이는 상대적 가치관을 넘어 본성에 순응하는 지혜를 전합니다. 도덕을 강요하는 선비보다 강의 흐름에 맞춰 노를 젓는 어부를 칭찬하는 이 이야기에서 장자는 인위적 규범보다 자연스러운 삶을 권합니다. 물의 흐름에 순응하는 어부는 무위자연의 실천자로 인간이 자연과 하나 되는 물아일체의 경지를 보여줍니다. 반용을 키우던 스승이 완전한 용이 되자 도망가는 이 우화는 인간의 지식이 불완전함을 상징합니다. 장자는 완벽한 이해나 통제를 추구하는 것 자체가 허상임을 말하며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태도야말로 진정한 지혜라고 강조합니다. 이는 무위자연 사상의 심화된 버전입니다. 장자가 공자에게 태어날 때 울지 않았다면 죽음을 슬퍼할 이유도 없다고 말하는 대화는 생사의 이분법을 해체합니다. 이는 모든 장면에서 다뤄진 상대성의 정점으로 궁극적 자유인 소요유의 경지를 보여줍니다. 장자는 존재의 경계를 넘어선 통합적 사고를 권합니다. 강물에 비친 자신을 보고 물고리다 선언한 장자의 최종 메시지는 모든 경계의 해체입니다. 호접몽에서 시작된 여정은 물아일체로 완성되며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유연하게 사고할 때 진정한 자유를 얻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현대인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통찰입니다.